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산 TV 다산 등불지기 찐, 찐, 찐 진기동입니다. 오늘로 다산 TV 개국 일 주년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내주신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작은 미미하나 끝은 창대하리라는 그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다산의 이야기를 어떻게 하면 보다 쉽고 좀 재미있게 여러분께 전달해 드릴까 노력해 왔습니다. 하지만 얼마나 재미있고 즐거운 유튜브의 영상들이 많습니까? 거기에 비할 수가 없지요. 하지만 저는 다산 정신이야말로 가장 한국적인 시대 정신이라는 확신으로 제 부족하지만 제 소명으로 생각하고 그동안 일, 일 년을 딱 한 주 쉬었습니다. 그리고 매주 이렇게 한 편씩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고자 노력해 왔습니다. 오늘 현재 이백 명에서 한 명 모자란 백구십구 명입니다. 뭐 구독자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올해 목표는 천 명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야기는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돌봐야 할 공공기관인 엘에이치 직원들의 땅 투기 사건과 관련해서
시작. 부임하는 행장.
다산의 이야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행장을 꾸릴 때 의복과 말은 본래 그대로 써야 하며 새로 마련해서는 안 된다.
엘에이치 사건이 같은 이야기가 어찌 거기만 해당되겠습니까?
이불과 베개, 속옷 외 책을 손수에 짚고 맑은 성품이 행장이 될 것이다.
공직에 있는, 아니 소위 권력을 가진 자들 모두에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이야기가 있지요.
리사 업무를 시작함.
들어본 지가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취임하고 이튿날 새벽에 출근하여 청사에 임함.
그만큼 공직사회의 불신에 대한 감각이 무뎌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화공을 구하여 현의 지도를 그리 벽에 걸어두도록 한다. 그래 인적, 풍속을 살필 수 있고 그곳 사정을 알 수 있다.
고위공직자 청문회 때도 그렇고 국회의원들 이권 개입도 그렇고 소위 먹튀는 사건들을 볼 때마다
절여, 씀씀이를
평범한 일상생활 속에서 생활하는
의복과 음식은 검소한 것을 법도로 삼아야 한다.
일반 서민들에게는 꿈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럴 때마다 공직은 물론 소위 권력을 가진 자들에 대한 불신은 물론 상대적 박탈감마저 가져오게 됩니다.
식사는 밥, 국, 김치, 장 외 네 접시를 넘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래서 이백여 년 전 다산 선생께서는 이런 것을 한탄하면서 목민심서 서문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접시란
성인의 시대가 이미 오래되었고 성인의 말도 없어져서 그 도가 점점 어두워졌다. 요즘의 지방 장관이란 자들은 이익을 추구하는 데만 급급하고 어떻게 백성을 다스려야 할 것인지는 모르고 있다. 이 때문에 백성들은 곤궁하고 피폐하여 서로 떠들다가 굶어 죽은 시체가 구렁텅이에 가득한데도 지방 장관이 된 자들은 한창 좋은 옷과 맛있는 음식으로 자기만 살찌우고 있으니 어찌 슬픈 일이 아니겠는가라고 한탄하면서 목민심서 서문을
고기, 마른 고기, 나물, 젓갈 이보다 더해서는 안 된다.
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은 이백여 년 전이나 지금이나 다를 게 없나 봅니다.
문건, 보고서. 수령된 자는 공의제표를 책상에 놓고 읽고 외우는 이것을 속된 벼슬아치가 되는 것을 피해야 한다.
그래서 다산 선생께서는 공직자들의 매뉴얼인 목민심서 제일 첫 장, 첫 문장에 다음과 같이 공직은 함부로 구하는 자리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귀장, 돌아가는 행장. 맑은 선비에 돌아갈
다른 관직은 구해도 좋으나 목민의 관직은 구해서는 안 된다. 하루에 만 가지 일을 처리함이 마치 천하 국가를 다스리는 국왕과 똑같아서
모든 것을 벗어던진 듯 조촐하게 낡은 수녀와 나온 말이 된 그 산뜻한 바람이 사람들에게 스며든다.
그것에 크고 작은만 다를 뿐 그 처지는 실로 같은 것이다. 이를 어찌 스스로 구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였습니다. 네, 안정적인 자리로 국민을 위한 공직이야말로 그 어느 직보다 깨끗하고 맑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산 선생께서 유배지에서 백성들의 현실을 보다 못해
치장, 후임하는 행장.
행장을 꾸릴 때 의복과 말은 본래 그대로 써야 하며 새로 마련해서는 안 된다.
뭐 한 가지 할 수도 없는 안타까움에 글로라도 남겨서 모든 공직자들이 백성들을 보살핌에 소홀함이 없도록 최소한 지켜야 할 행정지침서를 만든 것입니다.
이불과 베개, 솜옷 외 책을 한 수레 싣고 가면 맑은 선비의 행장이 될 것이다.
코로나십구로 세상이 어수선하고 서민들의 삶은 고달퍼서
리사, 업무를 시작함.
공직에 있는 자들은 한창 좋은 옷과 맛있는 음식으로 자기만 살찌우고 있으니 어찌 슬픈 일이 아닌겐다라며 한탄한 다산의 선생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만 같습니다.
취임하고 이튿날 새벽에 출근하여 정사에 임한다. 화봉을 구하여 현의 지도를 그려 벽에 걸어두도록 한다. 그래야 인정, 풍속을 살필 수 있고 그곳 사정을 알 수 있다.
다산이 행할 수는 없지만 글로라도 남겨서 백성들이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한 그 위구개민의 정신은 이백여 년이 지난 지금도 국민을 위한 공직자는 물론 권력자들, 그리고 특히 사회 지도층
절여, 씀씀이를 절약함. 의복과 음식은 검소한 것을 법도로 삼아야 한다. 식사는 국, 김치, 당면, 네 접시를 넘지 않도록 해야 한다.
모두가 실천해야 될 정신이자 의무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산티비 다산 등불지기 진기동이었습니다.
네 접시란 구운 고기, 마른 고기, 나물, 젓갈, 이보다 더해서는 안 된다.
다산 등불지기 이야기는 매주 월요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